당신이 매일 마시는 생수, 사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게 건강에 좋다고요? 하지만 생수만 마시면 몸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필수 미네랄 부족. 생수는 정제 과정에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까지 제거됩니다. 장기적으로 마시면 미네랄 결핍으로 골다공증, 근육 경련이 생길 수도 있죠. 두 번째 문제, 미세 플라스틱 오염. 연구에 따르면 생수 한 병에는 평균 24만 개 이상의 미세 플라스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결국 우리 몸에 쌓여 호르몬 교란, 내분비 장애를 일으킬 수 있죠. 세 번째 문제, 산성화 문제. 생수는 대체로 약산성인데 너무 많이 마시면 몸의 pH 밸런스를 깨뜨려 면역력 저하, 피로 누적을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물을 마셔야 할까요? 첫 번째, 필터링된 미네랄 워터. 두 번째, 유리병에 담긴 물. 세 번째, 천연 샘물. 생수, 이제 맹신하지 마세요. 더 건강한 선택을 하세요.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, 더 충격적인 사실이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